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예산이 허락된다면 최신 모델이 더 나은 경험을 줄 것이고 가성비를 원한다면 오 세대도 충분한 선택지입니다. 스마트한 소비를 위해 하단 링크 참고하세요. 아울러서 하단 유알엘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절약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 보시고 알뜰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아이패드 고를 땐 그냥 스펙만 보지 말고 직접 어떻게 쓸지까지 생각해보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저도 에어 칠 세대 엠삼랑 프로 칠 세대 엠사 사이에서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와 오 세대 모델 모두 여전히 고성능을 자랑하고 있지만 육 세대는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엠이 칩셋으로 확실한 업그레이드를 제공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